10월 16일에 오늘 메이저리그 두 경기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부터구나. 예. 어제 메이저리그는 좋았습니다. 예, 메이저리그는 어제 뭐 한 경기였고, 예, 어제 해아축구하고 엮어서 갖고 올킬로 나와줬습니다. 그죠? 예, 오버 토령 역풀 이렇게 좋게 봤는데 좋게 본 것들 다 잘 들어왔다. 예, 주간 이건 어제 거고 오늘은 뭐 진행 중에 있죠 지금. 예, 진행 중에 있다. 자, 메이저리그 두 경기 좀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미러하고 이제 다저스 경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요즘에 제가 참 요 표 하는 거 좀 말씀 안 드려가지고 한 번씩 좀 말씀을 좀 드리긴 해야 되겠네. 너무 말을 안 하긴 했어, 그죠? sooptv 라이브 오셔가지고 후원을 해주시거나 후원은 금액 기준은 여기 오른쪽에다가 제가 메뉴판을 적어놨습니다. 보신 분들은 제 방송국 다시 보기 영상이 있거든요. 그 영상 아무 영상이나 후원을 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보내드립니다. 유튜브는 한 달짜리 멤버십 올려놨으니까 이게 한 달짜리 있고 1일짜리 그냥 뽀찌용이 있거든요. 뽀찌용 말고 한 달짜리, 예, 꼭 금액 확인하셔가지고 저희 하시면 됩니다. 그럼 요건 회원전 게시판에서 보실 수 있고, 이제 sooptv로 보내주신 분들은 이제 쪽지로 받아보실 수 있는 이런 미러 대 다저스 보겠습니다. 일단 앞선 두 경기 다저스가 원정에서 2승을 거뒀고요. 예, 원정에서 승리를 2승을 먼저 챙긴 팀들의 특은 웬만하면 뒤집히지 않습니다. 역대 이런 똑같은 사례, 지금 시애틀도 마찬가지인 똑같은 사례에서 반대로 뚫고 올라간 팀이 10%도 안 돼요. 그죠? 이게 먼저 승수를 거두고 이러면은 아무래도 좀 부담이나 이런 것들이 더 가중이 되기 때문에 다저스는 지금 결국에는 이제 불펜의 리스크가 제일 크잖아요. 그죠? 불펜의 리스크가 제일 큰데 이 불펜의 리스크를 선발의 힘으로 지어내고 있다. 이런 겁니다. 그죠? 선발들이 너무 압도적으로 잘 던져버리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이 많이 드러나고 있지는 않다. 밀워키가 빠따가 지금 너무 죽어있는 게 좀 별로긴 해요. 그죠? 네, 맷 보이드나 이마나가 상대로 빠따를 친 이후에는 빠따가 너무 별로긴 하다. 슬슬 한번 터질 때가 안 됐나 이런 생각도 좀 들기는 하지만은 선발들이 너무 빡세긴 하네요. 그죠? 결국에는 선발들을 뭐 미러가 털어먹기에는 좀 레벨들이 높아요. 그죠? 네, 빨리 내리고 아니면 뭐 상대 실수가 나온 거나 이런 걸 좀 기대를 좀 해야 될 것 같은 그 정도 느낌. 오늘 미러는 선발 예정이 안 돼 있고요. 글래스나우가 나옵니다. 일단 글래스나우 같은 경우에는 불펜으로 한번 나왔었고, 예, 선발로 한번 나왔었고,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. 예민보스라 가지고 불펜으로 한번 갔다가 선발로 갔을 때 괜찮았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선발에서 무결점 피칭을 했습니다. 예, 빠따가 센 필러 상대로도 6이닝 무실점 2피안타, 삼진도 8개나 뽑아냈다. 압도적인 피칭이었다. 하디 6방이 약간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필러라는 거 감안하면 충분히 좋은 경기 결과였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만한 것 같아요.
9일날 등판 이후 오늘도 등판이라는 점에서 일정도 좀 괜찮고 다시 한번 또 홈에서 등판이라 미러 로스터 전적도 좋았던 편, 역시나 뭐 괜찮은 피칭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죠? 이 양반은. 예, 워낙 지금도 구위도 좋은 시점이고 일정도 뭐 충분했고 로스터 전적 문제없고, 이 양반 오늘 같은 경기에서 이렇게 흠을 한번 좀 잡아보자고 하면은 이 양반이 킥모션이 조금 큰 편이에요. 그래서 도루를 좀 줄 수 있는 그런 친구거든요. 예, 근데 지금 미러 같은 경우에는 많이 뭐 나가지를 못하고 있기는 하지만은 빠른 주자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런 쪽에서의 리스크는 그래도 좀 가져갈 수 있다. 이게 단기전에서 멘탈이 터질 수 있거든. 이게 도루 한두 개 막 연속으로 주고 이러다 보면은 그런 점들이 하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 미러가 이제 누가 나올지 명확하지가 않아요. 예, 아마 두 가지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. 그죠? 예, 지금 안 나왔기 때문에 명확하지는 않은데 두 가지 가능성. 일단은 미조라우스키 플러스 채드 패트릭, 요게 하나 있고요. 그리고 하나는 퀸타나 대 채드 패트릭, 요게 하나 있고, 그래서 두 가지 다 가능성이 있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래 보시면 돼요. 채드 패트릭은 지금 롱자원이기 때문에 한 2에서 3이닝 정도, 한 대충 2이닝 정도 좀 잡아서 1+1으로 붙는다고 보시면 되겠죠. 둘 다 뭐 가능성이 있는 얘기고, 예, 둘 다 뭐 기대감도 있습니다. 미저라우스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포시에서 충분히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죠. 근데 지금 원정에서 던진 적은 없습니다. 그래서 그 점이 좀 리스크고, 페넌트레이스에도 원정은 조금 좀 아쉬웠다는 점 말씀드려볼 만한 것 같고, 구위가 뭐 엄청나기 때문에 볼질 리스크가 안 나온다고 하면은 충분히 좋은 피칭 어느 정도 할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은 해요. 예, 근데 이닝이 좀 아쉽기 때문에 패트릭하고 같이 가줘야 된다. 퀸타나는 자완이고 애매하진 않지. 한 3, 4옵션 정도 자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다저스가 자완 상대 잘 치는 팀이에요. 근데 이번 시리즈에서 필라전에서도 그렇고 자완 상대 성적이 조금 좀 아쉬웠거든요. 예, 이제 그런 점들은 좀 말씀드려볼 만한 것 같고, 그리고 일단 퀸타나 같은 경우에는 다저스 상대 전적이 굉장히 좋았어요. 그리고 필라전 자완들한테 다저스가 조금 좀 묶였다는 부분들, 이런 부분들은 이제 생각을 좀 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. 퀸타나가 시즌 말미에 나오질 못했거든요, 부상으로. 네, 그래서 불펜으로 한번 포시에서 나와가지고 3이닝인가 한번 던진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풀 이닝이 가능한가? 일단 일정상으로는 이닝을 조금 더 늘릴 만한 일정이 되긴 되거든요. 근데 몸 상태를 우리가 명확하게 모르니까 만약에 나온다고 하더라도 몇 이닝을 던질지 우리가 명확하게 몰라요. 그래서 퀸타나는 다저스전 전적도 그렇고, 예, 필라전의 자원 상태 약간 아쉬웠다는 부분도 그렇고, 조금 뭐 좋게 봐줄 요소는 있지만 이닝 기대치가 조금 떨어진다는 거. 예. 아무튼 채드 패트릭하고 엮어서 던질 만한 두 명의 자원들에 대해서 알아봤고, 둘 다 뭐 기대감도 있고 리스크들도 있습니다. 예. 선발들 미저라우스키는 원정 리스크, 예. 볼질 이슈 나올 수 있는 신빙이라는 거. 퀸타나는 어느 정도 기대감이 있지만은 몸 상태에 대한 우리가 의구심이 있다. 정확하게 우리가 몸 상태를 알 수가 없다, 이런 거고.
그래서 일단 다저스 쪽으로 좀 봐주기는 봐줘야 될 것 같은데, 아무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퀸타나가 나오면 은근히 조금 기대할 수 있는 요소는 좀 생기지 않나, 그 정도 좀 보고 있기는 하거든요. 예. 워낙 다저스전이 좀 좋았다는 부분들, 한 5이닝만 던질 수 있다고 하면은 채드 패트릭하고 엮어가지고 조금 막아볼 만하지 않나, 예, 그런 생각도 좀 들고, 다저스도 지금 오타니가 워낙 침묵하고 있기 때문에 빠따가 아주 개운하지는 않거든요. 그렇죠? 예, 근데 빠따 이 정도면 포시에서 잘 치는 거긴 해. 이 정도면 잘 치는 거긴 한데, 상대 전적이라든지 최근 흐름. 그래서 오늘 경기는 그래도 미러가 한번 좀 해볼 만한 경기 정도는 만들어 보지 않을까. 예, 글래스나우에 대한 기대감도 있고, 예, 퀸타나가 뭐 평범한 몸 상태로만 나와도, 예, 유독 다저스는 좀 좋았기 때문에 전 다저스 승에 미러 풀 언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시에 대 토롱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경기는 토롱이가 승리를 거뒀고 오버까지 아주 너무 푸근하게 내줬죠. 고맙게도 그죠? 예, 둘 다 받고, 예, 둘 다 잘 놔줬습니다. 제가 이제 어제 그렇게 봤던 근거들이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일단 토롱이가 올 시즌 이 늪지대 원정에서 빠따를 굉장히 잘 치고 있다는 부분입니다. 그렇죠? 예, 빠따라는 건 우리가 참 계산하기가 어려워요. 예, 빠따가 갑자기 터질 수도 있고 안 터질 수도 있고 막 그렇기는 한데, 유독 이 늪지대 올 시즌 4경기에서는 전부 빠따를 잘 쳤고 전부 승리를 거뒀다. 일단 시애틀은 저는 어제 경기 운영은 이해가 돼요. 예, 늪지대에서 4점 차인가 리드를 잡혔으면은 이거는 경기를 던지는 게 맞거든요. 예, 경기를 던지는 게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, 그리고 나름대로 롱 자원들 좀 붙여보고 사이즈가 나와야 뭘 해보는 거지만 어제 경기는 그 정도 됐으면 던지는 게 맞다는 마인드긴 합니다. 근데 기를 살려줬다는 게, 그죠? 이 단기전에서는 상대 기를 살려주는 게 조금 좀 치명적일 수 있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늪지대에서 4승 빠따까지 오지게 치고 있는 토롱이 상대로. 근데 2승을 먼저 거둔 시의 입장에서는 그 운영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불펜 쪽에서 데미지도 어느 정도 쌓여있는 상황이기도 했고. 자, 오늘 선발은 루이스 카스티오 대 맥스 셔저가 나옵니다. 예, 카스티오는 토롱이 전에는 나온 적이 없고요. 예, 토롱이 전에 두 경기를 나왔습니다. 한 경기는 선발로 나왔고 한 경기는 불펜으로 나왔고 둘 다 잘 던져줬고요. 예, 불펜으로 1.1이닝 던졌고 11일 날 던졌고 오늘 17일 날 등판이니까 일정상으로는 충분해요. 예, 일단 루틴이 깨졌다 이런 부분들은 뭐 좋게 봐주기가 그렇지만은 일정상으로 충분하기 때문에 좋아질 가능성이 있기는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시즌 말미부터 지금까지 폼이 계속 좋거든요. 근데 이 양반이 계속 잘 던지는 양반이 아니기 때문에 슬슬 흐리는 타이밍을 좀 봐기는 봐야 되고, 늪지대에서 어제 빠따를 잘 쳤다. 그리고 로스터 성적도 좋지 않다. 올 시즌 두 번 만나서 둘 다 털렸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뭐 좋게 봐주기가 조금 어려운 요소 같기는 합니다.
맥스 슈어저 시즌 말미에 약간 부상이 있어가지고 부상 플러스 부진이죠. 예, 사실 맥스 슈어저는 올 시즌 41살 시즌이에요. 예, 근데 작년부터 이제 커리어가 꺾이기 시작했고, 예, 올 시즌에는 이제 진짜 늙었구나 슈어저도 그런 생각이 드는 시즌이었죠. 작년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뭐 경쟁력을 좀 보여줬는데 41살, 이제는 뭐 적지 않은 나이니까요. 어떤 부분이 제일 안 좋아졌을까요? 역시나 이제 런을 너무 많이 맞아요. 런을. 예, 런을 너무 많이 맞는 게 가장 큰 문제고, 시애틀 같은 경우에는 런의 장점이 있는 팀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뭐 좋게 봐주기가 좀 그렇습니다. 그렇죠? 네. 지금 몸 상태는 사실 명확하게 저희가 알기가 어렵습니다. 예, 10월 달에 한 번도 등판한 적이 없기 때문에 마지막 등판이 9월 25일이고, 예, 그리고 앞 시리즈에서도 나오지를 않았죠. 예, 물론 이제 못 던져서기도 한데 뭐 괜찮았으면 뭐 불펜이든 뭐든 뭐 활용을 하려고 했겠지, 그치? 예. 그런 상황이고, 아무튼 뭐 좋게 봐줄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올 시즌 이것저것 뭐 좋은 점 안 좋은 점이 있지만은, 예, 가장 큰 문제가 런 쪽의 문제, 런 쪽 문제가 좀 심각하긴 했거든요, 올 시즌에. 예, 그런 문제라는 점에서 시애틀전에는 역시 리스크가 있다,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시애틀이 어제 불펜도 좀 아껴놨고 카스티요가 경기를 비슷하게만 붙여놔면 불펜 싸움에서는 시애틀이 유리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. 근데 카스티요도 분명히 좀 리스크가 있다라는 부분들. 그래도 이 경기는 시애를 좀 봐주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들고요. 예, 시애승의 오버 정도, 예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발들 기대치가 약간 떨어진다는 점. 예. 빠따는 뭐 믿을 수는 없지만은, 예, 어제 너무 많이 친 경향도 있고 그렇긴 하지만 대체적인 데이터가 그래도 오버를 보는 게 좀 맞지 않나. 예, 경기 간단하게 알아봤고요. 미러 경기는 형들 선발이 나와봐야 아는 거긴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두 가지 루트를 말씀을 드렸죠. 예, 그래서 이제 뇌피셜 오늘은 조금 명확하지 않은 부분들이 좀 많아가지고, 예, 그런 점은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녹화는 여기까지.